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몽글몽글 순두부찌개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순두부는 450g짜리 2개입니다. 양념 소개할게요. 고운 고춧가루하고 소금, 참기름, 식용유, 달걀 노란자하고 마늘하고 농축육수 하나 있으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돼지고기하고 양파, 애호박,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 필요합니다. 순두부는 뜯어서 이렇게 부어주세요. 순물까지 다 사용하도록 할게요. 굉장히 순물이 구수하거든요. 순두부 두 봉을 이렇게 뜯어서 준비해 주세요. 먼저 뚝배기를 조금 예열해 주세요. 예열한 뚝배기에 식용유 한 두세 방울 떨어뜨려 줍니다. 마늘 한 스푼 넣어 줄게요. 고운 고춧가루 크게 한 스푼 넣고 고추기름을 넣어줍니다. 돼지고기 100g을 넣고 돼지고기가 3분의 1만 익도록 살짝 볶아줍니다. 순두부 900g을 다 넣어주고 한 소끔만 끓여줄게요. 한 소끔 끓여줍니다. 농축육수 한 알도 넣어줄게요. 끓을 동안 야채 손질해줍니다. 양파 작은 거 반 개만 썰어줄게요. 애호박도 반달썰기 해줍니다. 약간의 애호박을 좀 썰어주세요. 대파 작은 한 뿌리도 어슷썰기 해줍니다. 청양고추하고 홍고추도 송송송송 썰어줍니다. 순두부가 끓기 시작하면 소금 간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호박하고 애호박하고 양파 넣어주세요. 대파하고 청양고추, 홍고추 넣어주고 고운 고춧가루 반 스푼만 더 넣어주고 한 번 더 끓여줍니다. 애호박이 익으면 불을 꺼줍니다. 먹을 만큼 작은 뚝배기에 담아냈거든요. 여기에 하롱정정으로 계란 노란자 하나 올려주세요. 이전에 참기름 한 방울 살짝 둘러줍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몽글몽글 순두부찌개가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쌀쌀할 때 따끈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